안녕하세요 여러분, 효링입니다. 오늘은 퇴근을 하고 당근마켓 거래를 갑니다. 남자친구가 같이 가주기로 했어요. 오늘 피부과 갔다 와가지고 얼굴이 너무 광이 나는데? 그 얘기도 하자. 우리 플스 조이콘 산 거.
플스 조이콘이 아니라 듀얼 쇼크라고 합니다.
여기 자 기분 투신.
철권 오늘 집에 왔다.
진짜?
내 본가에.
신혼집에 인용이가 이제 플스4를 가지고 있거든요? 그러면 오늘 해볼까? 너 오늘 끝나고 뭐 해?
뭘? 나가 없는데?
그래? 그러면은 나 그것만 물건만 당근 거래하고 집에 가서 플스 블루레이 보러 갈까?
그래?
오, 그래. 그러겠습니다. 그럼 이따 다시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.
어? 잠깐만. 저거 찍어줘.
뭐?
헤어샵에서 복권 판다. 로또는 아니고 그냥, 아, 로또는 또 있네.
플스 빨리 해보고 싶다. 플스 빨리 해보고 싶어.
나에게 시켜보고 싶은 게임이 많아.
진짜?
일단 라스트 오브 어스 먼저 마스터 시켜야 돼.
근데 그거 만약에 너가 나중에 5 사면은 그 게임들은 안 돼? 호환이?
아, 돼. 더 좋은 성능으로 할 수 있어.
빨리 사고 싶다, 그것도.
그치. 근데 지금은 나는 무조건 웃돈 주고 대팔렘들한테 주지 않겠어.
응. 응. 응.
신념. 무조건 난 정가로.
너의 신념이야?
그치. 무조건 난 정가로 살 거야.
정가가 얼만데?
69만 8천 원.
지금 인터넷에서 100만 원이더라고요. 근데 두 배의 뻥튀기는 솔직히 조금 심하지 않았나?
맞아, 심했어. 난 안 사. 절대 안 살 거야.
응.
안 사!
<laughs> 그래, 그래.
아직 할 게임도 많이 없어. 게임이 나와.
가서 또 당근 그거 해야 되는 거 알지?
아니, 나 저기 계시네, 저분이네.
동상 앞 받아줘.
뭐야?
<laughs> 네, 확인해보세요.
물건 확인해 보세요.
<laughs> 너 선물이야.
뭐야? 아시는 분.
아니, 이제 돈 드릴 거고 너가 확인해보면 사 드릴 거야.
당근마켓.
저기 미개봉이에요?
네. 신공정.
<laughs>
야! 야! 이게 뭐야?
좋아?
미쳤다. 이거 오늘 가서 까보는 거야?
어. 어쩐지 좀 이상하지 않았어? 내가 당근마켓 같이 가자고 한 적 한 번도 없잖아.
아니? 나 아무 생각 없었어.
그 내가 자꾸 오늘 가서 플스 해보자고 한 것도 이상하지 않았어?
아니 나는 진짜 나도 해보고 싶었거든. TV 그거 너무 좋아서. <gasps> 아니 그 잠깐만.
<laughs>
저거 근거가 뭐야?
크리스마스 생일 선물 겸 결혼 선물 겸 겸사겸사.
나 진짜 야! 야 어떡해. 나 지금 말이 안 나와.
어떡해. <laughs> 이거 너가 좋아하니까 다행이다.
야 어떡해. 사진 찍어줘. 잘 보이게. 인스타에 올릴 거야.
알았어. 찍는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됐다, 됐다.
야 진짜 너무 고마워. 고맙다는 말을 이제서야 하네. <gasps> 진짜 고마워.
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빨리 가자. <laughs> 아니, 내가 이게 오늘 올라온 거야. 근데 너무 조금 솔직히 생각보단 비싸가지고. 아, 죄송.
근데 웃돈은 좀 주기는 줬어?
그럼. 그래서 아, 혹시 죄송한데 쿨거래하면 네고 가능한가요? 이랬는데 저분이 쿨거래는 네고가 없지 않나요?
아, 어.
<laughs> 이러시는 거야. 그래서 아, 나는 쿨거래가 이제 물어보면 바로 사는 사람인 줄 알고 얘기했는데 그냥 가격 안 깎고 바로 사는 사람이 쿨거래였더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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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
근데 10,000원 깎아주셨어.
너무 고마워.
어,
잘 쓸게.
어.
말 진짜 잘 들을게.
그래, 그래.
말 잘 들을게. 여러분 제가 맹세합니다. 말 진짜 잘 들을게.
46번.
서프라이즈 성공이야?
나는
어. 너 울어?
아니 우는 건 아닌데 진짜 아까 좀 눈물 날 뻔했는데
<laughs> 근데 너 지금 여기 눈물이 반짝여. 이거 봐요, 여러분. 눈물.
일단 가보자.
응. 그래, 빨리 가보자.
사진 찍어줘. 집에서도 이따 인스타 다 올려야지.
집에서?
TV랑 같이 TV 배경.
알았어, 알았어. 하나, 둘, 셋. 인용이한테 원래 플스4가 있었거든요. 근데 플스5를 너무 사고 싶어 하는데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계속 못 구하고 있다가 오늘 당근마켓에 매물이 조금 풀미가 있는 상태로 올라와서 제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지금 못 참아가지고 지금 계속 저 촬영하는 동안 이러고 있음.
근데 이게 생각보다 흰색이 아니고 약간 회색 같아.
우와, 진짜 이쁘다. 회색빛이 감도네.
근데 이거 나는 그거 같아.
음. 음.
그 드래곤볼에 나오는 프리저.
음. 아, 프리저.
여러분 이거 프리저 같지 않아요? 근데 이 조이콘이 더 프리저 같이 생겼어.
맞아.
그 머리 약간 그죠? 프리저 같지 않나요?
8년 동안 쓴 플스. 이거 보여?
와, 오래 썼다.
음. <coughs>
소름 돋았어?
하지 마. 와, 진짜. 하래. 저 실행하자.
<laughs>
우와. 우와.
와, 공기청정기 돌아간다.
이거 최신형 공기청정기야.
<laughs>
와이파이 기능도 있어. 그래서 이렇게 큰 거야.
이거 아빠들이 이거 여기다 붙인다던데? 이거 이렇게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? 그치, 그치. 야.
완벽.
어.